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제쿠닌입니다. 어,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 이제, 어, 칠월 둘째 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관련된 소식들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내용들 좀 디테일하게 좀 준비를 했으니까 같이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칠월 팔일날 점검이 있었는데 시즌 탭을 열었을 때 게임이 멈추는 문제, 뭐 일부 상황에서 플레이어가 무적이 되는 문제, 이건 방패 들고 있는 엔피씨랑 상호작용을 하면, 어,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시즌 패스 프로젝트가 한번 깨고 나면 그 뒤로 정상 작동을 하지 않는 문제, 이런 것들이 좀 수정이 되었고요. 삼십 레벨 레이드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즌 투 현재 진행 중인, 어, 진행 상황입니다. 이제 삼 주차에 접어들었죠. 그래서 이제 헐리우드 글로벌 이벤트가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음 주 월요일, 어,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 저녁 다섯 시가 되기 전까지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 되면은 피닉스 다운 의상 이벤트가 좀 진행이 되는데, 어, 요렇게 이제 공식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의상을 기본으로 하고요. 아마 이번에도 이걸 다 모으면은, 어, 추가적으로 마스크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칠월 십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어, 조금 이제 시간을 가지고 진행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이제 총 네 개의 의상인데 의상 이벤트가 굉장히 좀 익숙합니다. 이 의상들이 어, 디비전 원 때 나왔던 그 노블 분대, 어, 에이전트들 이름입니다. 보면 이제 서튼 요원도 있고요. 그죠? 예, 아, N 요원도 있고, 어, 디비전 원 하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한 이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관련된 의상 이벤트 다음 주부터 시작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 예정사항입니다. 일단 적용 일시가 나왔어요. 칠월 이십일일 날, 어, 적용될 예정이고요. 업데이트 방향은 타이틀 업데이트 십 되고서, 어, 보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밸런스 조정, 피브이피 조정, 아이템 획득에 대한, 어, 루팅 조정, 각종 버그 수정, 특히 이제 각종 버그 수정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어, 소총 소지 탄약을 좀 버프를 하기로 했었는데 타이틀 업데이트 십에서 이게 빠졌었죠. 뭐 몇 가지 수정을 한다고. 어, 관련된 거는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에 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 소총 탄약 휴대량이 늘어나서 좀 게임 플레이가 좀 쾌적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좀 디테일하게 볼게요. 자, 밸런스 수정, 어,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부활라이브가 좀 버프와 너프 사이 어딘가에 좀 조정이 됩니다. 일단 기본 탄약이 좀 감소를 하게 돼요. 스킬 등급 영 기준으로 네 발에서 한 발로 줄어드는데 여전히, 어, 플레이어 본인이 본인을 살릴 때는 문제없이 이 한 발로 살아나겠고요. 어, 스킬 등급당, 어, 이 올라가는 양도 당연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아, 스킬 등급 육에서 일곱 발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격대원을 살릴 때도 뭐 본인을 제외하고 일곱 명이기 때문에 다 살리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동시에 탄약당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백사십 초에서 백팔십 초로 줄어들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솔로 플레이 할 때 이 부활라이브를 한번 쓰고 나면은 쿨 타임을 기다려야 되는 게 기존에는 무려 십육 분이었습니다. 이백사십 초씩 네 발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백팔십 초로 줄어들어서, 어, 삼 분만 기다리면은 뭐 다른 스킬로 바로 바꿀 수가 있게 좀 큰 폭으로 이렇게 좀 변경이 되었고요. 어, 일부 뭐 플레이어들의 경우에는 파티 플레이 할 때도 이거 많이 사용하는데, 어, 공격 좀 속성을 쓰시는, 그러니까 스킬 등급을 많이 쓰는 플레이어가 아니라면은 파티 플레이에서 이 부활라이브를 가지고 아군을 살리는 게 뭐 그렇게 크게 의미를 가지기는 이제 좀 어렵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명 쓰러져 있으면 어차피 한 명밖에 못 살리게 될 테니까요.
어, 그런 식으로 어, 조금 어, 사용처가 좀 조정이 되는 것들이 좀 곁들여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부스터 하이브입니다. 좀 큰 폭으로 좀 버프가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버프의 구성이 바뀝니다. 무기 데미지, 근접 공격력, 무기 조작력을 버프를 줬었는데 이 근접 공격력 증가한다는 건 아무도 몰랐죠. 이번에 이제 개발자가 이야기할 때도 tooltip에 빠져 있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근접 공격력 증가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기 데미지 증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지고요. 대신 이 자리에 상태 이상 저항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에서 좀 방어적이고 유틸리티적인 성향으로 좀 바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대신에 이 버프량이 좀 크게 증가를 해요. 그래서 스킬 티어 영일 때 이십 퍼센트, 스킬 티어 육일 때 육십 퍼센트의 큰 폭의 버프를 주게 되고, 뭐 모듈과 기타 등등을 다 사용하게 되면은 상태 이상 저항 구십 퍼센트까지도 제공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개발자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좀 쓸만해질 걸로 바-, 봅니다. 특히 이제 이 무기 조작력 버프의 경우에는 이미 지금, 어, 타이틀업데이트 십 이후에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 무기 조작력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어, 스탯이라는 거 다들 느끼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무기 데미지 증가가 좀 빠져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올려주진 않았었어요, 애초에. 그래서 뭐 크게, 어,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대신에 조작력 증가와 상태 이상 저항으로, 어, 상당히 좀 쾌적한 플레이를 좀 보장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외 조정인데 하이브에서 나오는 스피, 이 스마트 드론들이 날아가는 속도가 좀 느리죠. 이거를, 어, 모든 하이브를 스킬 등급당 비행속도 향상을 좀 부여를 해가지고 어, 반응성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스킬 등급이 높으면 하이브에서 나온 이 스마트 드론들이 날아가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만큼 뭐 회복 하이브가 날아가다가 플레이어가 다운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더 완화가 되겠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어, 피브이피 쪽 스킬 밸런스 조정인데요. 일단 먼저 가연성 화학물질 발사입니다. 폭발 데미지, 이게 이제 쏜 다음에 터질 때 데미지죠. 지난번에는 이제 화상 데미지도 좀 줄었는데 피브이피에서 폭발 데미지도 좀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엄폐랑 얇은 벽을 전부 다 무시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폭발 데미지를 오십 퍼센트 줄이게 되겠고, 대체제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점착폭탄을 좀 개발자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어, 플레이어들이, 특히 이제 스킬 유저들이 이런 폭발 데미지나 아니면 이제 버스트, 스킬 버스트 데미지가 필요하다면, 어, 점착폭탄도 한 번쯤 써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같이 언급이 좀 있었습니다. 자, 다음 진압용 포말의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바로 조정한다고 얘기하지는 않았고요. 검토 중이래요. 왜 그러냐면은, 어, 피브이피에서도 이제는 부스터 하이브를 이용해서 상태 이상 저항을 얻게 되면은 이 포말의 지속시간이 기본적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있겠죠. 그 외에도 플레이어들이 최근에는 이제, 어, 피브이이뿐만 아니라 피브이피에서도 상태 이상 저항을 챙기는 플레이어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거를 뭐 즉각적으로 줄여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내부 토의 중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조정이 된다면 여기 있는 이 속박 함정의 기본 지속시간 있죠. 요게 피브이피에서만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격기 드론 피브이피의 피해량이 좀 증가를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피브이피 피해량이 굉장히 적어요. 이천칠백인데 이 스킬 등급이 많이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큰 폭으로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연사 속도가 빠르고 추적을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요긴하게 쓰시는 분들은 요긴하게 쓰실 텐데, 일단 피브이피 피해량이 어, 증가를 하게 돼서 뭐 타격기 드론, 그 다음에 이제 뭐 센트리 터렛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는 어, 그런 빌드들도 피브이피에서 좀 검토를 해볼 수가 있겠다. 다만 또 추가적으로 예고가 된 게 모든 설치형 스킬들, 그러니까 하이브, 터렛, 드론 이런 것들이 피브이피에서 되게 지금 여러 번에 걸쳐서 큰 폭으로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강력할 수가 있죠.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대응할 수 있도록 어, 플레이어들이 이런 것들이 설치된 다음에 빨리 부수면은 피해를 좀 줄일 수 있도록 피브이피에서 어, 이 설치형 피, 스킬들이 받는 피해량을 증가를 좀 시키는데 약 네 배 정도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것도 뭐 확정은 아니고 어, 정확하게 몇 배 정도로 적용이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여기서부터는 아이템입니다. 자, 주조소의 방패 삼 세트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죠. 그래서 이제 솔로 플레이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주조소의 방패 딱 세 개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제 삼 세트 효과가 변경이 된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삼 세트 효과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어, 사 세트의 기반이 되는 아이템이 아니라 그냥 단독으로 삼 세트 쓰는 게 더 좋은 어, 그런 아이템으로 인식되는 게 어, 다소 어, 이 개발자 측면에서 봤을 때 아이템에 대한 좀 설정, 자기들이 생각을 했을 때 설정을 좀 잘못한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조정을 해서 어, 세트 아이템으로 쓸 때 조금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게 좀 생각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 세트 효과가 방어도 재생 삼 퍼센트를 주던 거에서 일 퍼센트와 방패 생명력 오십 퍼센트로 어, 사실 방패 생명력 오십 퍼센트는 굉장히 좀 큰 수치죠. 그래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겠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또 어떤 또 조합이 가능해지냐면 오히려 좀 다양성은 좀 늘어나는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면 주조소의 방패 세 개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세 개 장비를 뭐 공격 장비를 쓴 다음에 뭐 크루세이더 방패를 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쓰게 되면은 어, 충분히 또 좀 매력적으로 어, 공방을 조금 챙길 수 있는 어, 그런 좀 밸런스 있는 빌드를 좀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나름 유의미할 것 같고요. 사 세트 다 쓰시는 분들한테도 방패 생명력이 늘어나게 되면은 아, 기본적으로 방패가 받아낼 수 있는 피해량이 더 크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뭐 당연히 보루 방패 안 쓰고 크루세이더 방패로 주소 방패 사 세트 쓰면서 어, 더 튼튼하면서 돌격소총이나 산탄총 혹은 뭐 많이들 사용하는 최근에 탐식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더 강력한 tanky하게, 어, 탱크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으로 좀 자리를 잡을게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긍정 부정도 아니고, 어, 좀 옆, 옆으로 좀 조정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용광로 권총집입니다. 이것도 이제 아무도 안 썼죠. 왜 그러냐면 이 방패 생명의 십 퍼센트가 스킬 등급 일을 기준으로 방패 생명의 십 퍼센트를 더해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방패 생명력이 얼마 증가를 안 했단 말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스킬 등급 아이템이고, 어, 그래서 뭐 많이들 안 썼는데 이 부분도 좀 버프가 됩니다. 어떻게 버프가 되느냐? 아, 방패 생명력 증가 효과가 일단 대폭으로 버프가 되고, 그리고 이제 단순 합산 방식에서 스킬 등급 증가했을 때 증가하는 것처럼 비슷한 계산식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스킬 등급이 높으면 방패 생명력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주조소의 방패랑 용광로 권총집까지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디비전 원 때 frontline의 방패 튼튼한 정도를 어, 다시 한번 좀 뽑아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게 설사 보루 방패가 아니라 크루세이더 방패더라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는 밸런스 조정이 되고 난 다음에 어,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고된 게 그 모성의 장갑도 있어요. 그 모성의 장갑도 마찬가지로 이 용광로와 비슷하게 스킬 등급 증가랑 비슷한 계산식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모성애 같은 경우에는 방패맨들보다는 어, 스킬 오브젝트를 많이 사용하는 뭐 드론이나 터렛 쓰시는 분들이 한 번쯤 검토를 해볼 수가 있는 아이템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피브이피 아이템 조정입니다. 딱 한 줄이에요. 돌격소총이 피브이피에서 좀 메리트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그렇겠죠? 근거리에서는 버프된 산탄총이랑 에스엠지가 돌격소총을 갈아버리고 있고요. 좀 거리가 멀어지면 여전히 소총이랑 지성사 소총이 피브이피에서 상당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돌격소총의 선택률이 상당히 낮다. 실제로도 사용하는 사람도 적다. 개발자 측면에서 데이터를 뽑아봤을 때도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매력을 좀 주기 위해서 피브이피 한정으로 돌격소총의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데미지를 구 퍼센트 정도 상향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아이템 획득 관련된 건데 타이틀 업데이트 십이 전 그래프가 요렇게 떨어지는, 예, 요렇게 떨어지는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타이틀 업데이트 십이 되면서 최소값을 올린다고 한 게 요렇게 이제 물결을 그리게 됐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이 가장 왼쪽에서 볼 수 있는 노란색 부분이 줄어들었고요. 그렇겠죠. 최조합이 나오는 확률이 줄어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이 녹색 부분이 어, 중간 옵션이죠. 뭐 한 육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 어, 그 옵션들이 나오는 확률이 늘어난 거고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미 열심히 플레이를 해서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에 들어와 있는 플레이어들 혹은 요 끝단에 계시는 플레이어들의 경우에는 어, 왜 옛날보다 어떻게 더 한두 개 정도만 보정하면 쓸 수 있는 준 졸업급의 아이템들이 나오는 빈도가 좀 줄어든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시는 게 실제로 그러했다. 그러니까 간롤이 줄어든 건 아니다. 간롤은 그대로인데 요 준졸업급, 특히 이제, 어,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의 속성을 가진 아이템들이 줄어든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들을 어, 이제는 플레이어들이 좀 아이템들이 성능이 올라왔고 플레이어들도 뭐 졸업급 아이템들을 많이 갖췄고 최소한 한두 세팅 정도는 졸업을 이미 마쳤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플레이어들이 이제 당연히 아이템에 대한 만족도가 어, 드랍된 아이템의 만족도가 뭐 오히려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전보다 어, 떨어지는 플레이어들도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담당하는 니키가 요렇게 좀 개선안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일단 양쪽을 다 만족시킬 수가 있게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급 아이템이 미니멈이었던 거를 육십 퍼센트급 아이템을 미니멈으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이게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의 가장 큰 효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육십 퍼센트부터 칠십 퍼센트 정도의 범위 내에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대폭 증가를 하게 되겠고요. 거기에 동시에 갓롤이 나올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대신에 요 여전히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아이템 등장 확률은 아, 타이틀 업데이트 십 대비 약간 낮은, 아, 타이틀 업데이트 십 이전 대비 약간 낮은 수준은 좀 유지를 한다. 실제로 보면은 플레이어들에게 굉장히 좀 유리한, 어, 아이템 드랍 조정이 좀 적용이 되겠고요. 이 외에도 레인보우 루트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나 외국에서는 우리는 이제 신호등이라고 하죠. 아, 빨강, 노란, 파랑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명확하게 해줬습니다. 어, 명확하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는 이 나, 그 신호등이 나오는 확률을 건든 것은 일절 없다. 예, 일절 없고, 어, 이 플레이어들이 느끼는 거는 어디까지나 이 랜덤, 아, 알엔지라고 합니다. Random number game, random, random number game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까지도, 어, 건드릴 수는 없고, 다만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이제 싫어하는 거를 우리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 타이틀 업데이트 십일 정도 될 때 그때까지는 조금 더 내부적으로 좀 더 검토도 해보고 플레이어들의 의견을 좀 더 수렴하고 그렇게 해서 어떤 세팅에 어떤 속성들이 좀 선호되고 이런 것들까지 좀 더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서, 어, 검토 후에 이거는 이제 타이틀 업데이트 십일 이전에 한 번 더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겠다 라고 뭐 개발자가 직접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봤고요. 자, 다음 이제 상자 관련된 겁니다. 클랜 활동 보상 상자의 아이템 품질 기준이 상향됩니다. 영웅에서 전설로. 현장 숙달 상자랑 다크존 숙달 상자 품질은 여전히 영웅으로 유지가 되겠고요. 여기에 덧붙여서 다크존에 드랍되는 아이템은 메어 기준으로 드랍이 돼요. 메어 기준으로 드랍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크존 플레이어들이 좀 얘기를 많이 했었나 봅니다. 그런데 다크존의 경우에는 나오는 아이템의 개수가 훨씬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 매우 어려움급 기준을 영웅이나 뭐 전설로 올릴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특급 아이템 드랍 관련된 것도 조금 조정이 돼서 보스가 특급 아이템을 드랍할 때는 타겟팅 룰 또는 해당 보스가 드랍할 수 있는 특급 아이템으로만 한정을 해서 좀 드랍을 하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전설 난이도에서 특급 아이템이 이제 드랍이 되면은 beacon이거나 아니면은 해당 타겟팅 룰 특급이, 어, 드랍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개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이틀 업데이트 십 점 일 다음 다음 주 예정되어 있는 거 소식 같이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다음 주가 아니고 다음 다음 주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좀 나오는 소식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 디테일한 패치 노트가 나오면 더 자세하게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뭐 추가적인 소식은 다음 주부터 State of the Game이 아, 서머 브레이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매년 있었던 건데 매년 여름에 한 달 정도, 어, State of the Game이 없어요. 그 없는 동안 뭐 이제 대신 개발자들이, 어, 게임 플레이 방송을 한다거나 하-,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의 경우에는 이제 소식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뭐 정리해서 전해드리지는 않을 거고, 어, 저희 방송에서도 뭐 자체적으로 조금 이제 준비를 해서 전해드리거나 아니면 뭐 디비전 세팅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하나씩 좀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걸 준비하거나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